근데 이거 되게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Labeling.
근데 저도 솔직히 처음에는 귀찮았어요.
네.
멀리서 보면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가까이서 보면 티 나는데 시트지로 붙인 거거든요.
네. 어머, 어머.
그래서 사람들한테 말 안 하면 처음 오시는 분들 잘 모르더라고요.
저 몰랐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다들 신기해하는 문 없는 화장실입니다.
네. 아, 근데 생각보다 이런 집이 많더라고요.
컷. 어, 그래요? 저는 처음 봤어요.
예. 어. 혹시 신혼이신 분들 제 유튜브 보고 계시면 우리가 딱 냉동실 안에는 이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팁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알뜰살뜰하게 우리가 냉장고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맞, 냉장고. 아, 네.
진짜 취미네요.
네.
<laughs> Labeling.
근데 이거 되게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도 솔직히 처음에는 귀찮았어요.
네.
처음 결혼해서 왜 이런 거 이쁜 거 다 사고 싶어 해가지고 샀을 때 놨는데 한 두 번 채우고 나니까 안 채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다시 살림에 관심이 많아지고 살림이 관심이 있어야 유지가 되더라고요.
저도요. 그쵸.
네.
맞아요. 딱 살림 관심 있으신 분들이 여섯 개 사면 되네요.
네.
돈가스 소스까지.
<laughs> 아이들이 돈가스를 자주 먹어서.
네. 치킨 너겟 같은 거 튀겨가지고, 어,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음, 네, 맞아요. 근데 이게 통일되니까 보기도 좋고 그래서 기분도 좋고 냉장고 열었을 때.
저, 맞아요. 정리하고 싶어지는 냉장고네요.
네.
근데 이렇게 없어요? 쌀도 안에 있고.
어, 이거 최근에 좀 많이 생긴 편인데.
어, 잠깐만요.
<laughs> 냉장고 반찬이 어, 오늘은 좀 있네 하고 기분 좋게 열었던 게 저희 엄마가 너는 유튜브 그런 거 촬영하는데 냉장고 텅텅 비어있다고 창피하게 해서 그럼 어떡해 엄마 우리 집에 이런 걸.
어. 네. 아. 음.
<laughs> 네.
어, 맞아요. 뭐 어때? 야채가 저희는 이제 좀 많죠.
그쵸 그쵸. 근데 저희는 남자 셋이 야채를 많이 안 먹어서.
음. 아, 그쵸. 그게 아들들의 또 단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한 단씩 이렇게.
어, 이거, 음, 이거 좋더라고요.
저번에 자동으로 올라가는 걸 봤는데 아 그것도 갖고 싶게 홀랑홀랑 했는데 어쨌든 똑같은 기능을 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그냥 쓰는 걸로.
네, 네. 저, 어, 맞아. 네, 네.
그냥 일반 미숫가루는 꿀이나 설탕을 좀 넣어야 되는데 요거는 아무것도 안 쳐도 애들이 잘 먹더라고요.
그쵸. 네, 네. 그죠. 고소해서 그냥 다른 첨가물 없는데 먹죠.
네. 네.
누룽지도 이렇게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셨네요.
네, 누룽지도 이제 아침에 바쁠 때 그냥 요렇게 두 번 털어 먹으면.
예. 맞아. 그쵸.
네.
그냥 뜨거운 물에 딱 해서 먹으면 아이들이 먹으니까.
네.
혹시 냉동실도, 야, 꿈의 냉동실이에요.
네. 먹을 게 없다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게 있을 건 다 있어요, 이 집은.
<laughs> 네, 근데 딱 먹을 만치만 사다 보니까.
근데 정리를 너무 잘 해놓으신 거죠. 음, 그쵸.
네.
제가 봐도 되죠.
어, 네.
좁으니까. 떡국떡, 뭐뭐 있어야 될지 볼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네.
치킨, 돈가스, 있을 건 다 있네요, 진짜.
그러니까 딱 붙어 있는 애들은 항상 사는 애들.
맞아. 근데 꼭 우리가 필수로 있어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냥, 음,
예, 근데 이제 안 붙어 있거나 이제 다른 내용물이 들어있는 애 친구들은 자주 안 사는 식품들.
대파, 새우, 떡볶이 떡. 그러니까 주부들이 딱 있어야 할 게 뭔지만 알면 장도 막 오버해서 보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예전보다 확실히 예전에 마트 가면 먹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다 사왔는데 요즘은 딱 먹을 것만 간단하게 사오게 되더라고요.
그냥 딱 내가, 음, 그죠. 아, 이렇게 빵. 아, 여기 있네요. 그 실리콘.
네, 식빵이 딱,
네, 식빵 딱 들어가네요. 여기는 빵칸이었나 봐요.
네, 간식, 약간 간식류.
어, 음.
거기는 이제 안 뜯은.
소바, 치킨, 어, 안 뜯어서 이제 이렇게 넣어놨다가 먹고 나면 위에 통에 넣는 것.
네. 네.
혹시 신혼이신 분들 제 유튜브 보고 계시면 우리가 딱 냉동실 안에는 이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팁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 보시면 다 있어요. 국물 내는 디포리, 다시마, 콩. 건어물 냉동실 보관하는 거 전 너무 좋아요.
네.
잘 봤습니다.
네.
네.
<laughs> 멀리서 보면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가까이서 보면 티 나는데 시트지로 붙인 거거든요.
네. 어머 어머.
그래서 사람들한테 말 안 하면 처음 오시는 분들 잘 모르더라고요.
저 몰랐어요. 네, 이거 가까이 보니까 이제 약간 기포도 좀 보이지만, 오, 완전 오래된 냉장고를 리폼하신 거네요.
네. 네. 이게 기포도 보이고 좀 삐뚤삐뚤하고 좀 붙인 지 돼서. 네, 여기 안에 뜯으면 꽃무늬 있어요.
음.
<laughs> 분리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 까졌는데 그래도 예.
아, 그래서 끝이 조금 그랬구나. 근데 전혀 몰랐어요.
처음에는 정말 아, 완벽하다.
음, 음, 맞아요.
어차피 오래된 냉장고 실패해도 본전이다 하면서 예, 붙였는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쵸. 예. 그러네요. 감쪽 같아요. 주방, 이렇게 깔끔한 주방을 보셨습니다.
<laughs>
근데 있을 건 다 있는? 네. 정말 있을 건 다 있다는 느낌이 그 청소기부터, 예, 딱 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는 청소존.
음, 청소존.
원래 음식물 처리기도 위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높으니까 제가 이렇게 버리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래로 내렸거든요.
음. 네. 자, 그러면 청소기가 또 있다는 <laughs> 아이 방으로.
<laughs> 아이들 방이.
아들 둘이 이렇게 깔끔하게 쓸 수 있나요?
아이들도 여기 이제 이사 와서 더 깨끗하게 쓰고 싶다고 해가지고 좀 뿌듯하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네.
엄마 아빠의 철학이 아이들에게 어느샌가 스며들었어.
<laughs> 네.
네. 근데 아이들이 이 정도 물건 가지고만도 쓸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아이들이 딱히 필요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음.
그래서 큰 애는 거의 책상에서 그림 그리고 이런 거 좋아해서 딱히 장난감 필요 없고, 둘째는 이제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해서 <laughs> 물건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네요. 음. 네. <laughs> 성향대로.
네, 성향대로.
아, 이 의자 너무 좋네요.
어, 이 의자 저도 엄청 고민하다가 구매했는데 좀 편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 보여요. 예.
네, 그리고
그러면 아이들의 청소조는 제가 발견했어요.
<laughs> 네, 아이들의 청소존입니다.
짜잔. 네, 제가 인스타에서 이거 봤거든요.
네,
네, 사실은 이제 아로마 스프레이까지 아이들 딱 넣어주시고.
네.
네.
아이들이 이제 책상 같은 거 하기에는 그냥 요렇게 그냥 요렇게 쏙 해가지고 그냥 쓰기에는 이게 딱 좋더라고요.
음. 음.
요 정도 사이즈가.
그러네요.
예. 그래서 요걸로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 옷장인데 원래 아이들 옷장 때문에 전신 거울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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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걸 매번 신랑이랑 엄청 고민하는 게 애들이 뛰어다니니까 쳐서 이렇게 넘어지거나 잠결에 쳐서 깨지면 엄청 위험한데 올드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아. 네. 아, 이 거울이.
네, 그렇지만 이게 거울이 따로 필요 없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laughs> 네. 그쵸.
네.
저도 사실 이렇게 방에 한 줄은 거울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보셨어요? 짜자잔. 이거 원래 그게 없었나 봐요.
네.
아, 있는 거를 이렇게 활용하셨구나.
저 위에는 원래 있었고 여기는 없었는데 이거 저도 키 안 나거든요.
네. 네.
<laughs> 까치발 들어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게 똑같은 봉을 쿠팡에서 찾았어요.
네. 네. 오. 네.
주문해가지고 신랑한테 달아달라고 해서 달았거든요.
음, 네.
그랬더니 딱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옷 정리할 수 있고 이제 여기 바지를 여기다가 딱 남자애들이라 다 검은색 바지예요.
그러네요. <laughs> 어,
<laughs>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자주 안 입는 옷이랑 학원 가방, 그다음 외출 잠바를 이렇게 두고 있어요.
어, 네. 깔끔하게 정말 딱 필요한 것만 있는 그런 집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장난감이라고 해야 되나?
아, 어디 있나 했어요.
네. 그런 거? 네. 이만큼이 이제 저희 아이들 장난감이에요.
네. <laughs>
이 큰 아이는 인형을 좋아하고, 이제 둘째는 피규어 같은 걸 좋아하고, 이제 밑에는 이제 보드게임이랑 레고 만든 거 이제 부시고 싶지 않은 거.
네. 음. 음. 네.
그런 거 저기다 넣어놓고 다시 꺼내서 갖고 놀고. 이게 사생활 보호가 안 돼서 이게 조금 필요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네. 짠! 제가 오면서 보니까 여기 놀이터가 있었어요.
아, 맞아요.
여기는 네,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어, 소중한 방.
여기는 일하는 방입니다. 돈 버는 방. <laughs> 네. 그래서 외투 같은 거는 아, 퇴근하고 오면 신랑도 여기다 다 벗어놓거든요.
네. 음.
바로 안방으로 안 가고.
네. 이게 그분의 재미있는 영상에 나왔던 자리죠.
아, 네. 여기가 창고.
맞아요. 깔끔한 그 남자분의.
아, 저희 집은 장롱이 없었거든요, 계속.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이불을 두기가 되게 어려웠어가지고. 근데 딱 여기 마침 감사하게도 창고가 있어가지고.
네. 어, 그러게요. 위에 이제 선반은 딱 떼버리시고 본인 그거에 맞춰서 그냥 이대로 정리를 해놓으셨네요.
네. 네.
자, 이제 일을 하고 방에 가서 이제 쉬셔야죠.
쉬, 네.
어.
쉬는 공간.
네.
안방, 안방입니다.
네.
최근에 여기 벽이 비어졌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 원래 뭐 있었어요?
여기 원래 그 벽난로 콘솔이 있었거든요.
아,
사다리 선반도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쓰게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거기에도 막 장식을 올려놨었는데 이 방이 먼지가 좀 많더라고요.
맞아. 네.
환기가 잘 어려워가지고.
음.
그래서 그것도 비우고 싶은데 했더니 신랑이 또 비울 수 있게 방법을 <laughs> 마련해줘서 그것도 비우고 그래서 이제 빈 벽이 이제 두 군데가 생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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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이것도 목표네요. 빈병 만들기.
네, 맞아요. 그런 것도 하나씩.
네. 네. 정리할 때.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다들 신기해하는 문 없는 화장실입니다.
네. 아, 근데 생각보다 이런 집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요? 저는 처음 봤어요.
예. 어.
그래서 다들 이제 집들이 또 하고 하면 여기 화장실 문은 왜 뗐어? 다들 아니야, 나도 처음부터 없어 해서 이제 여기 사시는 주민분께 한번 여쭤봤거든요.
음. 네.
여기는 화장실 문이 원래 없을 때 원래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추장스러울 때 그냥 이렇게 걸어놓고 화장대 겸 드레스룸?
음, 아하. 음. 네, 옆에 드레스룸.
네.
음.
그래서 최대한 아무것도 없이 두고 쓰려고.
맞아요. 이 공간을 비우는 게 쉽지 않은데.
네.
수납이 있네요. 이 집은 수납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네. 여기는 다들 놀라는 <laughs> 옷장인데
따다다단. 와, 어쩜 이렇게 없을 수 있지?
어, 최대한 없을, 없기 위한.
네. 네.
근데 저도 오늘 생각해봤는데 입는 건 뻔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한 다섯 벌?
최대한 없이 요 밑에는 이제 서랍에는 속옷이랑 양말만 넣고 이렇게 유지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위에는 이제 여름 옷.
저게 끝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저기 빼놓은 겨울 옷이랑 쟤랑 이제 교체하는 거예요.
와. 자, 화장실. 이 신발 너무 좋죠?
네. 어, 이거 문 안 닫게 딱 닫히는 거여가지고.
네. 네. 근데 화장실 문을 좀 열어놔야 이게 건식으로 또 쓰기도 좋은데, 그쵸?
네. 근데 솔직히 남자애 둘 있는 집은 건식으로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이렇게. 아, 저 정리함도 치실이랑.
그리고 여기 이제 다들 아시는 압축봉으로 여기다가 용품들 걸어놓고.
음, 네. 딱 살림하기 쉽고 정리하기 쉽게.
네.
여기도 다 공중부양해 놓으셨어요.
비누, 예. 어, 이거 청소용품 걸어놓는 건데 물이 닿으니까 녹슬어 버리더라고요.
네. 음. 그쵸.
네, 그래가지고 이거 찾아가지고 구매했는데 딱 청소하기 좋더라고요.
음. 여기에 딱 걸고 이거 하나로 다 되네요. 이거 툭 해서.
네, 다 낄 수 있어요. 그 세 가지를.
예. 네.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오, 네. 딱 걸어놓고.
네.
자, 세탁실은 어디 숨어 있어요?
세탁실에 여기에 숨어 있어요.
안방 베란다가 세탁실이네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자꾸 커튼을 치게 되더라고요. 아, 밖에서.
그쵸. 이 예쁜 정원을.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빨래 건조대.
네. 네.
이거 전 집에서 되게 예뻐가지고 잘 썼는데 건조기를 큰 걸 들이고 나니까 덜 쓰게 되더라고요.
음. 새가 아니라 나무에 이렇게 천으로 돼 있으니까.
예, 그래서 되게 따뜻한 느낌이어가지고 좋더라고요.
네, 좋네요. 와, 깔끔한 세탁실까지. 가장 포근한 거실.
거실.
네.
아무것도 없는 거실.
그래도 소파조차 없는 집도 있는데 소파 있어요.
아, 소파도 처음에는 예전에 비우고 싶은데 신랑은 꼭 집에 이제 소파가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남자들의 로망이 큰 티비.
음.
신랑이 정말 이거 결혼하고 십 년 만에 얻은 큰 티비예요.
어디요? 네. 남자들이 딱 진짜 어디 가나 자꾸 남편들 얘기하게 되잖아요, 우리.
아, 그죠, 그죠.
그러면 소파, 어, 욕은 아니지만 소파와 티비가 남자들의 그게 딱 있나 봐요.
욕하는 건 아닌데. <laughs> 맞아요.
그래서 거실에 안 놔두고 저도 티비를 안방에 넣어 놓으려고 했더니 자기를 왜 구석에 넣으려고 하냐.
음, 그리고 신랑은 게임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작은 화면 말고 큰 화면으로 보고 싶다 그래서 그리고 닌텐도 같은 거 온 가족이서 할 때도 여기서 하면 좋더라고요.
거실에 있고 싶다. 네. 아. 네, 그러네요.
네.
네. 소파도 그 아까 얘기하셨던 이걸로 씌우신 거예요? 아니면 그 같은 재질인 거예요?
그거 씌운 거예요. 이것도 다. 전부 다.
오, 가구를 또 이렇게, 아, 네.
네. 그래서 맞춰가지고 쿠션 커버까지 해가지고.
음, 이게 약간 뽀글뽀글해서 따뜻해 보여요.
아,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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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저도.
네.
여기는 이제 홈카페. 여기가 제 홈카페.
네.
티비 보면서 커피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존이에요.
음.
소품 활용을 곳곳에 잘하셔서 많이 비웠는데도 이게 쇼룸처럼 예쁜 공간을 만드신 것 같아요.
음, 약간 비, 그러니까 텅 빈 공간도 좋은데 그렇게 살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뭔가 포인트 존이 하나씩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온기가 딱 전해지는 느낌이에요. 이 나무 공간이.
아, 다행이네요.
네. <laughs> 사람 사는 온기가 전해지는 느낌?
네.
진짜 처음 들어왔을 때 무슨 모델하우스인가 그랬어요.
아,
나 어디 있지? 막 <laughs> 어디 앉지? 이랬는데 다 곳곳에 보면 예, 다 사람 사는 그 느낌들이 다 있어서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실 때 그 모습도 진짜 예, 상상이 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정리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싶었어요.
음,
어떤 마음으로 정리를 하고 내가 이 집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너무 들어보고 싶은 이야기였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비어져 있지만 리모컨도 자리가 있고 보드게임도 자리가 있고 손톱깎이도 자리가 있고 다 자리는 주자.
네. 네. 음.
비어져 있대 자리는 만들어주자 해가지고 아마 다른 가구들이나 소품을 비울 때도 그 비우고 난 다음에 남는 것들도 자리가 생겨야지 비울 수 있거든요.
네. 음.
비우고 싶을 땐 먼저 자리부터 <laughs> 만드는 걸로.
네. 만들어.
예.
네. 제가 항상 집에 가면 그리고 친구를 만날 때 우리가 선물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그거.
그렇지 않아요?
예, 예, 맞아요.
그냥 예쁜 소품도 너무 좋고 근데 그 집에 어울릴지 막 이런 것도 고민이고 친구 생일날 내가 뭘 하지?
맞아요.
이런 게 항상 고민이어서 그 어, 방문하는 그 집에 이분이랑 참 잘 어울릴 만한 선물을 챙겨가면 좋겠다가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제가 약간 도전?
음. 아,
<laughs> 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오늘은 델픽이라는 브랜드의 티 컬-, 셀렉션 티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어, 너무 예쁘다.
그쵸. 각종 티가 다 있어서 약간 향을 맛볼 수 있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네. 음, 너무 예뻐.
네, 예쁘죠. 음.
근데 티 같지 않아요, 되게.
네, 케이스랑. 그래서 워낙 단순한 살림을 좀 추구하시는데 소품이나 <laughs> 이런 것들은 안 될 것 같고, 딱 본인들이 취향만 딱 이거는 드리는 예, 분위기실 것 같고, 티는 그래도 여러 가지 지금 여섯 가지 향이거든요.
아, 네, 맞. 어, 네.
그래서 이 향을 좀 맛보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이거를 네, <laughs> 들고 왔습니다.
네.
네, 넣으시고,
감사합니다. 티백도 너무 예쁘다.
네, 넣으시고 오백 밀리리터 정도 충분히 넣으셔서 그냥 정수면 좋대요.
네.
아주 차가운 것보다.
아,
오늘 살림하는 지혜님 집에 놀러 왔어요. 정말 궁금했던 점들이 많았거든요. 정-, 장-, 정리를 잘하고 싶은데 하는 방법들과 그 과정들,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된 계기라든지 이런 것들에 좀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중간중간에 그래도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저도 감사했습니다.
네. 다른 분들도 용기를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라도 비우자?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음, 그런 지혜가, 네.
원하는 것만 딱 갖고 있을 수 있는. <laughs> 네.
<laughs> 지혜를 배워갑니다. 네. 옆집 살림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laughs>